공기 중 어느 곳에나 존재하는 유해세균, 밀폐된 나만의 공간, 차 안은 더 심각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제 시거잭에 꽂는 것만으로 세균을 사멸하고 곰팡이를 죽이고, 거기에 자동차의 연료 완전 연소를 도와 매연 감소, 연료 절감까지 돕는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혁신적 융합기술 제품 에코파워가 있습니다.
차 안에서도 늘 답답한 이 마스크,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이제는 에코파워가 있습니다.
숲속에 가면 가슴이 뻥! 코가 탁! 바로 그 이온은 일명 공기 중 비타민이라 불리는 음이온이 팡팡팡! 무려 천구백팔십만 개! 공기청정을 넘어 최신 각광받는 공기세균 살균 기술, 사백 볼트 플라즈마가 번쩍번쩍 보이지 않는 번개를 일으켜 세균, 악취분자 파괴! 차문을 여는 순간 어우, 이게 무슨 냄새야? 지긋지긋 찌든 담배 냄새가 싹! 시동 걸 때마다 퀴퀴한 에어컨 필터 곰팡이 냄새도 싹! 자동차 발매트에서 올라오던 쿰쿰한 냄새도 싹! 이 모든 냄새의 원인이 바로 세균! 늘 밀폐된 공간에서 무럭무럭 자라던 세균, 곰팡이 싹 박멸! 바로 뽑은 신차에서 폴폴 뿜어져 나오는 각종 화학 성분들, 톨루엔 마법처럼 사라집니다.
아니 근데 이 차 안에 무슨 냄새야? 너 아직도 담배 피냐?
미안해요. 아, 내가 내릴게요. 아.
아, 예, 예. 무슨 창문을 내려. 너 창문 내리지 말고 너 이거 한번 꽂아봐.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에코파워! 이거를 시가잭에 싹 꽂으면 이 안에서 음이온 천구백팔십만 개하고 플라즈마가 나와가지고 이 차 안에 세균, 악취, 곰팡이를 싹 사멸시켜주니까 이 차 안이 완전히 공기 정화존이 되는 거야. 야.
삼 개월 사용 기간 중 자동차 퀴퀴한 냄새, 곰팡이 냄새, 찌든 담배 냄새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무조건 환불 보장! 십사 년간 멈추지 않는 끊임없는 연구! 스파크 인터내셔널의 고집스러운 외길로 완성된 자동차 공학기술의 완성!
일 가구 일 자동차를 넘어 일 가구 이 자동차를 보유한 시대가 왔습니다. 거리마다 매연을 뿜어대는 자동차는 지구환경오염의 주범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동차의 매연도 줄이고 자동차 안의 공기도 깨끗하게 만들어보자. 십사 년을 끊임없이 연구한 에코파워, 제 이름을 걸고 자신있게 만들었습니다.
수천만 원 고심 끝에 산 내 차, 환경오염의 주범이 되고 있다. 이제 에코파워를 시거잭에 꽂기만 하세요. 외제차, 국산차, 휘발유, 경유, 엘피지, 택시, 트럭 상관없이 배터리 전압 상승 효과로 엔진 점화 출력 향상, 배터리 성능 향상으로 엔진 출력 향상, 완전 연소를 도와 매연 감소 효과, 연비 절감 효과. 국가지정 공인 인증기관 테스트 완료. 연료 절감 효과를 내 차를 운전하면서 드림 컴퓨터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자동차 검사, 매연검사, 경유, 휘발유, 차량 불합격 차량 모두 재검해서 합격 성적서 자신있게 공개! 연료 절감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근데 에코파워를 사용하고 나서부터 주유하는 횟수가 확 줄었어요. 삼백 킬로미터를 뛰고 나서도 기름이 남아있는 게이지가 다르니까 이건 진짜 돈도 아끼고 환경도 보호하고.
국가지정 공인인증기관 테스트 완료! 연료 절감 효과를 내 차를 운전하면서 드림 컴퓨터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사 년 고집스러움으로 만든 기술력, 이 시대의 슬기로운 자동차 생활. 하나, 자동차 공기 정화를 넘어 살균까지 하세요.
자동차 실내 공기 존재는 폐렴균, 곰팡이, 유해가스, 악취 제거. 공기 비타민이라 불리는 무려 천구백팔십만 개 음이온과 공기청정을 넘어선 공기살균 기술, 사백 볼트 플라즈마 기술로 살균, 멸균 기술. 그 지긋지긋 배인 담배 냄새 싹 사라집니다. 심하게 나는 에어컨 곰팡이 냄새 싹 사라집니다.
제가 방향제도 써보고 다 해봤는데 별로 효과가 없었어요. 그래서 요즘 에코파워 정말 잘 쓰고 있어요.
둘, 십사 년 연구한 특허받은 기술로 매연은 줄이고 연비는 절감합니다.
시거잭에 꽂기만 하면 배터리 충전력이 팍팍팍! 매연은 줄이고 연비를 절감시키는 그야말로 자동차 공학적 원리.
셋, 간편합니다. 시거잭에 꽂기만 하면 끝.
국산, 외제차, 휘발유, 경유, 엘피지, 차종연료 상관없이 에스유브이, 승용차, 승합차, 택시, 트럭, 장거리 뛰는 영업 차량에 강력 추천! 공기청정을 넘어 최신 각광받는 공기세균 살균 기술, 사백 볼트 플라즈마가 번쩍번쩍 보이지 않는 번개를 일으켜 세균, 악취분자 파괴. 삼 개월 사용 기간 중 자동차 퀴퀴한 냄새, 곰팡이 냄새, 찌든 담배 냄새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무조건 환불 보장! 수천만원 고심 끝에 산 내 차, 환경오염의 주범이 되고 있다. 이제 에코파워를 시거잭에 꽂기만 하세요. 외제차, 국산차, 휘발유, 경유, 엘피지, 택시, 트럭 상관없이 배터리 전압 상승 효과로 엔진 점화 출력 향상, 배터리 성능 향상으로 엔진 출력 향상, 완전 연소를 도와 매연 감소 효과, 연비 절감 효과, 연료 절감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삼 개월을 사용하고도 효과가 없을 시에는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이 년 무상 에이에스로 이 시대의 자동차를 타는 현명한 필수품 에코파워 꼭, 꼭, 꼭 사용해보세요.